우촌TV 1117회 6.25와 이승만 대통령 41회 제3부 서울수복과 대통령의 북진통일 행보 가운데 끊어진 한강철교 재개통을 만나겠습니다. 구독은 무료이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끊어진 한강철교 재개통. 11월 달 일기가 분실되어 당시 내가 국외로 보낸 서신 자료를 참고로 12월 2일까지는 기억을 되살려 생각나는 대로 몇 가지 사실을 적고자 한다. 12월 3일부터 내 일기는 다시금 이어진다. 나는 1983년 야장 서재에 앉아 33년 전에 내가 쓴 편지들을 보면서 감회어린 옛 추억을 더듬고 있다. 33년 후에 내가 다시 보게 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한 1950년 12월 4일 올리버 박사에게 보낸 편지를 보며 세월의 무상함을 느낀다. 교통부가 한강을 가로지르는 철도를 복구 가설하였는데 한강 모래밭과 물 위를 지나는 이 철도는 모래주머니로 받쳐져 만들어졌다. 처음에 미국 사람들은 이 철도 복구 계획을 말도 안 되는 황당무계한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차차 일이 진척되는 것을 보자 관심을 가지고 장비도 빌려주고 도와주게 되었다. 두 주일도 안 걸려서 한강 위에 단선철도가 복구되어 완공을 보자 대통령과 나는 첫 번 기차에 건너온 것을 보러 갔다. 그토록 적은 재료들을 가지고 그런 일을 가능하게 만들어낼 수 있다니 정말로 놀랍고 감탄할 수밖에 없었다. 거기에는 모래와 주머니와 노동이 가능했을 뿐이다. 이 세 가지를 모두 합쳐 강을 가로지르는 철도를 가설하는 데 도움이 됐던 것이다. 그런데 단 한 사람의 신문기자도 미국인이건 한국인이건 이 사실에 주목해서 다음날 신문에 기사를 쓴 사람은 없었다. 다만 몇 사람의 미국인들과 이 일을 도와준 미국군 대령이 자랑스럽게 여겨 많은 사진을 찍었을 따름이다. 미국 대령은 기차가 건너는 광경을 우리가 보러 온 데 대해 무척 고맙게 생각하며 큰 상을 받은 느낌이라고 말했다. 실은 며칠 전 한강 인도교가 미군 수송기로 공수 공급된 알루미늄 합금 골재로 복구가 가설되는 공사 광경을 신문에 크게 보도되었다. 나는 11월 8일 올리버 박사 부인에게 다음과 같은 편지를 보냈다.
친애하는 올리버 부인께 10월 23일에 보내주신 편지 감사히 보았습니다. 나는 이인수 씨에 대해 더 알아낼 수가 없습니다. 가까이 사는 사람을 통해 아무도 난처하게 하지 않게 간접적으로 전달해 달라고 부탁하신 돈을 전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무엇이 확정되는 대로 알려드리겠어요. 아무튼 가능한 대로 영수증을 받고 돈을 전달하도록 할 작정입니다. 부인께서 문리 또는 이문산이라고 불렀던 분을 기억하시리라 믿습니다. 이문산 씨 부인은 공산당에게 학살당했다는 보고를 받았는데 이문산 씨는 납북되는 소문도 있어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공산당에게 협력하기를 거부했기 때문에 집이 불태워졌고 부인은 총살을 당했습니다. 다행히 그댁 며느리는 이웃에 숨어서 어린이와 함께 생존해 있다고 합니다. 그쪽 어느 병원에선가 의학수련을 받고 있는 그의 아들 이 씨를 만나거든 이 소식을 꼭 좀 전해 주십시오. 만일 올리버 박사께서 다음에 워싱턴에 가시게 되면 박사님 책의 서평을 쓰는 카톨릭 잡지에 대해서 장 대사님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천주교 신자인 장 대사는 이 잡지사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혹시 알지도 모르니까 한국 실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밝혀주도록 한두 마디 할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네루 수상에 대한 기사를 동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통령은 네루 수상에 대한 견해를 여러 번 피력하려고 했는데 아무튼 아직 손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인도가 한국 문제를 거중 조정하겠다고 나섰을 때 대통령 네루 수상이 잘 알지도 못하는 다른 나라 국민들의 일에 참견하려 들기 때문에 자기 나라를 통합하는 일에나 힘쓰도록 하라고 성명하는 뉴스를 타자에 놓은 적이 있습니다. 지금쯤 미국 시찰 여행을 하고 있는 변영태 박사를 만나실 줄로 생각합니다. 변 박사에게는 상당히 스릴 있는 여행이 될 것으로 여기며 그분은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리치먼드 양이 변 박사를 라디오 인터뷰나 특별 프로그램에 나가도록 주선할 수 있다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변 박사는 우리나라를 위해 그런 일을 제대로 수행해낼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기붕 씨 부인이 일주일 후쯤 미국으로 떠날 예정인데 박사님 내외분을 찾아가 뵙도록 부탁했습니다. 두 내외분이 가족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비우며 프란체스카 리.
친정 어머니가 11월 9일 별세하셨다는 기별이 왔다. 6.25 전쟁이 난 후 우리 내외와 우리나라를 위해 줄곧 금식기도를 하며 밤낮으로 걱정하다 돌아가신 어머니. 막내딸인 나를 먼 나라로 시집 보낸 후 그토록 보고 싶어 하셨는데 17년 동안 한 번도 못 만난 채 그냥 세상을 떠나셨다. 전쟁이 끝나는 대로 꼭 찾아가 뵈려고 마음먹고 있었는데 이제는 영영 어머니를 뵐 수 없게 된 것이다. 어머니가 틈만 나면 내 사진을 한없이 들어보시는 것이 일과였다는 말을 들을 때 나는 가슴이 미어질 듯 아팠다. 대통령이 어머니 장례식에 다녀오라고 권했으나 내 마음에는 여러 가지 생각이 엇갈렸다. 기분 같아서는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달려가서 고향의 언니나 친지들과 함께 울기도 하고 회포라도 풀고 싶었다. 그러나 엄청난 전쟁을 치르며 주야로 쉴 사이도 없이 나라 일에 골몰하고 있는 대통령과 한시라도 그 곁을 떠나서는 안 될 내 위치를 생각하니 여러 날이 걸릴 머나먼 여행길을 훌쩍 떠날 수가 없었다. 결국에는 떠나기를 포기한 채 바쁜 나라의 일과에 묻혀 슬픈 마음을 달래는 길밖에 없었다. 미 제8군의 세리 목사와 미 공군의 월버트 목사가 각각 1,000달러씩 2,000달러를 한국 고아들을 위해서 달라고 대한적십자사에 기증해 왔다.